아, 요즘에 볼 게 없네. 왜 이렇게 볼 게 없냐? 응? 이게 뭐야? 루비엔? 이런 사람이 있었나? 뭐야, 1,000명? 난 900명이나 되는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많이 올렸어? 뭐 이거밖에 안 올렸어? 네, 아니겠지? 뭐야, 이렇게는 많이 올렸는데. 뭐야, 잠깐. 1개월 전? 1개월 전? 왜 이렇게 영상을 많이 안 올렸어? 잠깐만, 그 쇼츠는 많이 올렸을 거고. 그 쇼츠는 많이 올렸을 거, 쇼츠는 많이 올렸을 것 같은데. 잠깐만. 쇼츠는 많이 올렸겠지, 그래도? 어? 뭐야. 이게 지금 최신 쇼츠인데, 뭐야. 이제 유튜버 접었어? 뭐야. 제 채널 첫 영상? 제 채널 첫 영상? 이게 첫 영상인가 본데? 아, 뭐야. 뭐야, 여기는, 뭐야, 댓글이 없어. 인트로도 있네. 뭐야, 2021년? 이분 2년 전에 시작했나? 아니, 근데 이 사람 왜 영상을 그냥 안 올려? 뭐야. 뭐야. 나 왜 여기 구독 중이었지? 아, 구치할까? 아니야. 구치해봤자 유튜버만 상처받고 뭐해. 이렇게나 많이 올렸는데 왜 다시 안 올리지? 이상하다. 영상 올린 개수가 이렇게나 많은데 왜 1개월 전 말고는 왜 아무것도 안 올렸어? 커뮤니티, 커뮤니티 있을 것 같은데? 커뮤니티 한번 해보자. 이거 커뮤니티는 있겠지. 그래도 1000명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오타가 너무 심해졌네. 뭐야? 뭐야, 이 채널? 여기에는 왜 커뮤가 안 나오지? 아니, 애초에 커뮤 있을 건데. 와, 이렇게는 많이 올렸는데 왜 이렇게. 응? 아까 첫영상이 쇼츠였으니까 2021년에서 2022년, 그리고 여기까지가 2022년, 그리고 2022년. 아니, 이 유튜버 뭐야?
이거 다시 되돌아오라는, 아유, 이거 다시 되돌아오라는 댓글 쓸까?
어, 잠 온다.
응? 70회? 다른 영상들은 막 뭐 1000에서 100이 넘는데 왜 여기는 왜 70회냐?
잠 오는데?
댓글이 없네? 유튜브 뭐야?
농장 배치 가격은 50, 안 사놨네.
아, 진짜 짜증나네. 에? 잠깐만. 아, 아무튼.
아, 지금
어, 뭐야? 이 위에 떨어진 거 뭐지? 어? 잠깐만, 이거 뭐 안에 종이가 있는데? 아, 저 영상을 제발 재생 좀 되지 마. 이게 뭐지? 뭐 전생총? 에? 이게 전생총이라고? 아니 무슨 전생사과도 아니고 뭔 전생총이야. 근데 이거 한 발 어디 갔지? 아, 불편한데. 잠깐만, 한 발 누가 쓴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한 발 한번 발사해볼까? 이걸 가지고 내 머리에 쏘면 되나? 뭐지? 그래, 내가 한번 유명 유튜버가 되고 싶다. 1,000명이면 괜찮으니까 제발 되게 해주길! 제발 되게 해주길! 뭐지? 응? 어? 뭐야? 응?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잠깐만, 여기 어디지? 어? 여기 어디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손 왜 이렇게 바뀌었어? 어, 나 원래 이런 거 안 입었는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설마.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설마 이 유튜버가 된 거야? 근데 아까 봤을 때 그냥 접은 거 같던데. 그래, 내가 이 유튜버가 되었으니까 이 유튜버의 길을 이어줘야겠어.